직장인들의 대다수가 가중한 업무에 치여 힘들어합니다. 며칠 전 만났던 지인은 이번 주에 해야 할 일이 마흔아홉 가지나 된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철야로 야근을 해도 끝낼 수 없는 많은 업무에 힘들어했습니다. 문제는 지금도 일을 하고 있지만 줄지 않고 더 쌓여가고 있다는 겁니다. 특이하게도 일에 늪에 허덕이는 분들이 일이 줄어들지 않고 늘어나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일이 줄지 않고 늘어만 갈까요? 첫째는 일을 처리하는 속도보다 쌓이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일에 대한 욕심도 있지만 거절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일하는 방법을 알고부터는 인정받고 싶음과 동시에 능력도 쌓으려 합니다. 이제부터는 일을 줄이는 방법을 찾아야 스트레스도 덜 받고 업무 생산성도 높아집니다. 일을 줄이고 끝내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는 마흔아홉 개의 목록에서 먼저 중요하지 않은 일을 제외시킨 후 우선순위를 정하고 순차적으로 해나가야 합니다. 모든 일을 다 하려 하지 말고 하루에 처리할 기준을 정하고 나머지는 내일로 미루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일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디까지 일을 할지 회사에서의 기준, 개인의 기준을 정해야 합니다. 시간은 제한적이기에 모든 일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회사도 중요하지 않은 일에 야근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걸 인식해야 합니다. 주중에는 야근, 주말에는 잔업하는 것이 잘못된 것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자주 언급한 하루계획 실천 방법으로 일을 줄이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자기개발 컨설턴트 제임스 클리어는 하루계획 작성이 생산성 향상에 큰 도움이 되는 이유를 세 가지 언급합니다. 첫째, 업무의 단순화입니다. 너무 많은 일들이 한 번에 일어나면서 일에 대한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해야 할 일의 순서에 따라 일을 처리하면 간단하면서도 신속한 업무 처리가 가능합니다. 둘째, 시작의 시간과 두려움을 줄여줍니다. 일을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은 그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 아침마다 어떤 일을 먼저 해야 하는지 항상 고민합니다. 셋째, 한 번에 하나만 싱글 태스킹합니다. 일에 대한 우선순위를 정해서 한 번에 하나에 집중해서 일을 처리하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일 목록 중에 중요하지 않은 일을 골라내는 작업은 필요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일을 잘한다고 해서 그 일이 중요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일이라고 해서 그 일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런 것을 통해 하나씩 하지 말아야 할 목록을 작성하면 중요하지 않은 일에 시간을 소비하지 않고 나의 시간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해야 할 일은 확실하게 구분 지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부터는 생산성을 생각한다면 일을 더하지 말고 줄여보세요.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 홍소장입니다.